2023년 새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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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흥교회 열정 청년 남재원입니다. 어느덧 2023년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날에 예배드리러 오신 성도분들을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올해를 되돌아보며 대흥교회 2023년을 돌아보시죠. 몇 가지 키워드로 대흥교회 2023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름하여 2023년 대흥교회 은혜의 순간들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성도님들, 저와 같이 비전 트립 잘 다녀오셨죠? 올해는 참 여기저기 비전 트립을 많이 다녀왔는데요. 초, 중, 고등부의 국내 비전 트립은 물론 튀르키예와 그리스로 성지순례까지 다녀왔죠. 특히 성지순례는 코로나 이후 다시 시작된 거라 참 뜻깊었다고 하죠. 이 모든 과정을 대흥 비전 투어에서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들으러 가보실까요?
대흥 비전 투어 직원으로서 최근에 모든 비전 트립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할 때는 아이들의 때묻지 않은 모습, 순전함을 함께 느낄 수 있었고, 또 어른분들과 함께 할 때는 믿음의 선배님들의 발자취를 함께 따라갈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사명감을 가지고 대흥 비전 트립을 준비하면서 실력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더 준비되는 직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흥 비전 투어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자비전 6학년 박시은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에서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민족 지도자를 배출한 우선학교의 학생들처럼 저도 제자비전에서 잘 훈련받아 하나님이 쓰시기 편한 그릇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비전 트립 동안 장염으로 아팠는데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전도사님과 교육선교사님들, 배려해준 친구들, 그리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선희 권사입니다. 11월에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대림구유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 지하동굴에서 생활하다 보니 평균 수명이 20세임에도 불구하고 후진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애쓰셨던 그들의 모습을 보며 이곳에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참 많이 애쓰셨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힘들고 나태해질 때면 대림구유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성지순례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대흥교회는 비전 트립을 통해 받는 은혜도 남다른 것 같습니다. 여행을 통해 비전을 공유하며 동역하는 공동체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요? 두 번째 키워드는 문화공연입니다. 캄보디아 선교팀의 뮤지컬 모세와 민홍기 목사님의 찬양 집회, 그리고 대흥교회의 찬양축제와 성탄전야제까지 다양한 문화 공연들을 우리 교회에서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날로 날로 기독교 문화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수준 높은 공연까지 늘고 있어서 앞으로도 기독교 문화를 선도하는 대흥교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대흥교회 하면 수련회는 빠질 수 없죠. C, 선교한국, DNG 페스티벌, ASMR까지 때에 맞는 비처럼 때에 맞는 수련회를 통해 은혜를 공급받았습니다. 아마 수련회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은혜 이야기를 같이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디모데 박건입니다. 올해 C, 선교한국, DNGF, ASMR을 포함한 많은 수련회들이 있었는데요. 이 수련회들을 참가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대흥교회를 위해 많은 은혜를 준비해 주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디모데 바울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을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수련회를 통해 잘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앞으로 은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대흥교회 사랑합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대학부인 디모데와 청년부인 바울의 모임이 있었는데요. 이 디바 모임이 젊은이 예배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기존 청년들의 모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젊은이 예배는 대흥교회 전신인 젊은이의 교회에서 착안되었는데요. 대한민국의 부흥과 선교를 꿈꾸며 세워졌던 젊은이의 교회가 젊은이 예배로 다시 새롭게 태어난 거죠. 청년들이 예배를 기획하고 참여하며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예배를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한번 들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바울 이상열입니다. 젊은이의 예배가 시작되고 청년들의 예배가 회복되고 있음을 참 많이 느낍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의 맏이로서 이곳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잘 살아내고 있음에 감사한 마음입니다. 세계적인 예배가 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거룩한 예배가 되기 위해 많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들어 사용하실 것이고 전 세계가 이 예배로 몰려들 것을 기대하며 고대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7시 젊은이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젊은이 예배를 통해 대흥교회 청년부 그리고 대구, 대한민국을 넘어 모든 청년들에게 복음의 파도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2023년은 우리 정명철 담임 목사님께서 외부 사역이 확장되었던 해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말 스케줄이 빡빡하셨죠. 거의 매주 전국을 다니시며 강의하시고 집회 인도하시고 정말 힘드셨는데요. 그래도 목사님을 통해 대흥교회의 저력을 나타낸 계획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내년에는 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요. 목사님 건강하게 사역하시고 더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합시다. 마지막은 바로 3년 작정 기도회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2022년 3월부터 진행된 3년 작정 기도회가 벌써 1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꾸준히 잘 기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은혜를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신혜 집사입니다. 3년 작정기도를 통해 영적으로 더욱 비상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고도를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자녀들과 함께 기도함으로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기도를 배우게 되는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날마다 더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맡은 제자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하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3년 작정 기도회가 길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도회가 끝나고 나면 더 기도할 걸 하면서 후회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리를 사모하는 저희 대흥교회 성도님들이 꼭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 대흥교회 은혜의 순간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이 은혜의 순간들을 되돌아보며 딱 생각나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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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2024년에도 대흥교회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쭉!